네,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빠르게 만나는 미국 주식과 테슬라 소식 아트라온TV입니다. 테슬라가 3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실적이 매우 잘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일단 애프터장에서는 1.5% 주가가 빠지면서 반응은 좋지 않네요. 어쨌든 금일 미국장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이 0.93% 하락을 하면서 일단 장 전반적으로 좋지 않았어요. 테슬라도 0.88% 빠지면서 마감을 했는데 넷플릭스 3분기 실적이 그다지 좋지 못했습니다. 넷플릭스가 10% 이상 주가가 빠지면서 오늘 전반적으로 약세를 기록한 미국 증시였어요. 일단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나스닥이 10월 10일에 이렇게 장대 음봉을 기록한 다음에 이 음봉에 갇혀있는 모습입니다. 이 음봉을 뚫어내야지 새로운 장이 열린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일단 올해 연말까지 연내 두 차례 금리 인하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연말로 갈수록 더 괜찮은 분위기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자, 아무튼 단기적으로는 테슬라부터 시작될 빅테크의 실적 발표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부터는 테슬라 실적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테슬라가 실적을 발표하자마자 유튜브 커뮤니티 알람으로 관련된 소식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현재 애프터장에서 1.5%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non-GAAP EPS가 컨센보다 낮게 나왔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무엇보다도 좋았던 점은 매출액이 28.1 billion이나 나왔어요. 컨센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테슬라의 성장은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게 드러나고 있고요. 그로스 마진율도 컨센서스가 17.3%였는데 18%가 나오면서 수익도 잘 챙기고 있다라는 게 드러나고 있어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무려 6.2 billion에 달하면서 사상 최대의 free cash flow 잉여 현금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것 역시 주목할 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테슬라는 계속해서 현금 창출 노력을 지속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일단 어닝 리포트와 관련해서 이 summary 부분을 주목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한글로 변환을 시켰습니다. 앞서 보셨듯이 EPS는 컨센에 좀 부족했지만 사상 최대 잉여 현금 흐름 달성했다라고 했죠. 테슬라도 이에 대해서 자화자찬을 하고 있습니다. 탄탄한 실적 덕분에 이번 3분기에 사상 최대 매출과 잉여 현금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기업 입장에서 가장 좋은 건 현금 흐름을 잘 창출해내는 것인데 그것을 잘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번 어닝 리포트에는 신제품 출시와 관련된 부분이 많았습니다. 최근 중국에서 모델 Y L이 나왔고요. 미국에서는 모델 Y 퍼포먼스가 출시가 되었죠. 그리고 미국 시장에 모델 3, 모델 Y 스탠다드형 모델이 나오면서 EV 보조금 삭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메가팩 제품이죠. 메가팩 3가 나왔고 메가팩 3를 4개를 연결한 게 메가블록이거든요. 메가블록도 공개를 했어요. 이번에 ESS 메가팩 실적이 최대를 달성을 했는데 앞으로 더욱더 좋은 실적이 나올 수 있는 신제품이 출시가 된 것입니다. 자, 마지막 멘트가 중요한데 이 AI 기술의 발전과 즉 FSD의 발전이 되겠죠. 계속해서 비용을 낮추고 규모를 늘릴 수 있는 이 신제품 출시를 통해서 이 두 가지를 혼합해서 경쟁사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시장 상황에 대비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경쟁사 무엇보다도 다른 점은 테슬라 차량은 모두 자율주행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되겠죠. 자, 이러한 AI 기술을 통해서 마스터 플랜 4를 실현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스터 플랜 4는 Sustainable Abundance죠. 지속 가능한 풍요로운 미래가 되겠습니다. 자율주행과 옵티머스를 통해서 인간을 노동으로부터 해방시키고, 자, 이에 따라서 제품과 서비스의 원가를 혁신적으로 낮추게 되는 것이죠. 누구나 좋은 제품과 서비스를 누릴 수 있는 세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세상을 장기적으로 추구한다라는 게 테슬라의 사명이고요. 미중 관세 전쟁이라든지 최근 벌어지고 있는 미 행정부의 셧다운이라든지 이런 단기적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장기적인 성장을 추구한다라고 천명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자세히 테슬라 3분기의 숫자들을 좀 뜯어보면요. 사상 최대 매출을 달성을 했다라고 했죠. 전년 동기 대비 12%나 성장을 보여주면서 28.1 billion의 기록적인 매출액을 달성을 했어요. 매출액이 커지다 보니까 gross margin도 5 billion 수준으로서 역대 최대치를 달성을 했습니다. 고무적인 부분이 gross 마진율 총 매출 이익률을 18%까지 다시 끌어올렸어요. 이게 16%까지 하락했다가 다시 지속해서 turnaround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최대치를 기록을 했지만 아쉬운 부분도 있었어요. 바로 operating expense, 영업비용이 되겠습니다. 영업비용이 전년 동기 대비 50%나 늘었어요. 매출액이 12% 늘 때 비용이 50%나 증가를 했기 때문에 역시나 EPS가 낮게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영업비용은 AI와 관련된 R&D 투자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계속해서 사이버캡이라든지 옵티머스라든지 개발과 생산 라인 확충에 박차를 가하고 있기 때문에 벌어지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하지만 영업이익률은 전분기 대비로는 상승을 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로는 당연히 약 5%포인트 하락을 했지만, 자, 올해 1분기, 2분기보다 계속해서 개선되고 있는 모습이죠. 나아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무엇보다도 고무적인 부분은 절대적인 숫자가 되겠어요. 마진율은 좀 떨어질 수 있더라도 현금 흐름은 정말 제대로 잘 창출하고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점은 내 호주머니에 현금이 얼마나 꽂히느냐 이 부분이 되겠어요. 자, 이번에 영업활동을 통해서 만들어낸 현금이 무려 6.2 billion 정도가 됩니다. 자, 우리 돈 기준으로 거의 9조 원이 넘는 돈이 테슬라의 호주머니로 들어왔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규모가 완전히 다르죠. 1분기 2 billion, 2분기 2.5 billion인데 이게 6 billion이 됐으니까 두 배나 넘게 상승을 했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메가팩 실적이 확실히 좋았는데요. 에너지 부분의 마진율이 25%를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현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이에 따라서 잉여 현금 흐름이 무려 4조 원이나 발생을 했고 테슬라의 현금 고가는 4조 원이 더 늘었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41 billion이라는 굉장히 큰 돈을 가지고 있어요. 자, 우리 돈 거의 57조 원의 현금을 가지고 있는 탄탄한 재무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테슬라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영업비용은 좀 아쉬웠지만 전반적으로 매우 좋은 실적이 나왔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매출액 증가 사유는 이번에 사상 최대의 인도량을 기록을 했죠. 거의 50만 대 가까운 수준이었고, 역시나 에너지 매출 전년 동기 대비 80%가 넘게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서비스 매출액도 늘었고요. 다만 아쉬웠던 점은 계속해서 Regulatory Credit, 즉 탄소 배출권과 관련된 수익은 좀 줄어들고 있어요. 이거는 규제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규제가 점점 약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작년 3분기에는 사이버 트럭이라든지 Actually Smart Summon이라든지 이런 신기능이 나오면서 일시적으로 FSD 매출 인식이 컸었다라고 해요. 근데 이 점이 사라지면서 매출액에는 약간의 악영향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익성이 좀 아쉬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영업 비용이 늘었기 때문인데 역시나 AI와 R&D와 관련된 비용의 증가가 수익성에 악영향을 미쳤다라고 하고요. 그렇지만 현금 흐름은 매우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옵티머스라든지 FSD의 개발이 완전히 끝나게 되면 이 영업 비용이 줄어들겠죠. R&D 비용이 줄어드니까 그때부터의 테슬라 마진율은 skyrocketing 할 거예요. 현금 흐름은 지금도 좋습니다만 마진율까지 증가를 하게 되면 금상첨화라고 볼 수 있겠죠. 테슬라의 운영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순조롭게 운영 중에 있는데 이번 분기 아쉬웠던 점은 생산량이었어요. 44만 7천 대를 생산을 하면서 전년 대비 5% 정도 생산량이 감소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아쉬웠던 점은 하이엔드 모델의 생산과 판매가 모두 줄었다라는 점이 되겠는데, 모델 SX 사이버 트럭의 생산량은 56% 감소를 했고 딜리버리도 30% 감소를 보여주었었어요. 자, 이런 거를 보면 테슬라의 전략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재고는 최대한 줄여가면서 모델 3Y의 인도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역시 차량 판매도 판매지만 AI와 자율주행을 통해서 향후 소프트웨어적인 마진을 추구하겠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어쨌든 이번 3분기는 미국 내 EV 크레딧이 3분기로 중단이 되면서 역시나 막차를 탄 사람들이 많겠죠. 마지막으로 이 EV 보조금을 받기 위한 주문이 많았고 그게 인도량 확대로 기록이 되었고요. 물론 모델 Y 주니퍼가 나오면서 미국을 제외한 기타 다른 지역에도 판매량이 많았던 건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전년 동기 대비 81%나 증가한 ESS 메가팩 에너지 부분 매출액이 굉장히 컸어요. 전반적으로 슈퍼차저와 관련된 서비스도 계속해서 16에서 18% 증가를 하고 있고요. 테슬라 사업소 즉 쇼룸도 증가는 하고 있는데요. 이상하게 mobile service fleet은 줄었어요. 그러니까 원격으로 차량이 출동을 해서 수리해주는 서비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아무래도 슈퍼차저라든지 테슬라의 쇼룸이 증가를 하면서 테슬라의 서비스 센터가 증가하면서 mobile fleet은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자, 레포트를 좀 더 살펴보면요. 이번 레포트는 신제품 출시와 관련된 멘트들이 많았어요. 모델 3, 모델 Y Standard 출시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설명을 해드렸듯이 올해 9월달 전기차 세제 혜택이 미국에서 만료가 되었죠. 이에 상응하는 제품으로서 기존 모델 대비 5,000불에서 6,000불 할인된 모델 3Y가 나왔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충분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성능을 갖추고 있고, 자, 미국 기준으로는 480km까지 주행거리를 자랑한다라고 하는데 아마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350km 미만일 것 같아요. 아무래도 350에서 400km의 주행거리를 갖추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스탠다드 제품 역시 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요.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고, 모델 Y 퍼포먼스도 미국 시장에 출시를 했죠. 중국에서는 모델 Y L이 나왔고, 한국, 대만, 일본, 싱가포르에서 기록적인 판매량을 3분기에 달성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 3분기 인도량에는 미국에서도 판매가 많이 되었지만 중국과 아시아 지역에서 기록적인 판매량을 달성한 게 컸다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 한국에 대해서 꼭 집어서 멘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국 현재 미국과 중국에 이어 세 번째로 큰 시장으로서 테슬라의 경쟁력을 입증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하지만 왜 FSD는 주지 않는 건지 테슬라 코리아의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정부에서 현대 기아차를 염두를 해두고 어느 정도 규제를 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어쨌든 그런 규제가 없는 호주, 뉴질랜드에서는 FSD가 출시를 했고, 일본도 곧 출시할 예정에 있죠. 그리고 여기 끝에 유럽에서도 승인 대기 중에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의 총 capa는 235만 대 수준이에요. 계속해서 capa는 늘려가고 있는데 역시나 중요한 점은 여기 적혀 있죠. 사이버캡과 테슬라 세마이가 되겠습니다. 사이버캡 그리고 테슬라 세마이 트럭, 세미트럭이라고도 하죠. 컨스트럭션으로 나오고 있어요. 생산 라인이 공사 중에 있다. 자, 내년부터 만나볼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로드스터는 아직까지 디자인 개발 중에 있다라고 해요. 로드스터는 좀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시장별 마켓 점유율이 나오고 있어요. 시장 점유율이 테슬라가 최근에는 이렇게 좀 떨어지는 추세였어요. 인도량이 굉장히 낮게 나왔었죠. 하지만 이 3분기 turnaround 하면서 나아지는 모습이고요. 미국과 캐나다에서 이렇게 다시 솟아올랐습니다. Turnaround 했다라는 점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제가 전에 이것과 관련해서 한번 다뤄드렸죠. 4분기부터 미국 내 EV 보조금이 사라진다라고 하면은 테슬라에게 있어서는 더 기회가 될 수 있고, 자, 이에 맞춰서 모델 3, 모델 Y 스탠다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경쟁사보다 훨씬 더 경쟁력이 있겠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과 관련해서도 멘트가 있는데요. 이번 10월달에 FSD 버전 14가 나왔죠. 자, 계속해서 widespread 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을 드렸죠. 일반인들에게도 지금 이제 14가 신규 버전으로서 배포가 되고 있고, 도로 잔해 회피, 응급 차량 양보, FSD 주차 위치를 알려주는 도착 옵션, 자, 이런 것들이 추가되면서 여러 복잡한 상황에 대한 처리 능력이 좋아졌어요. 이번 3분기에 로보택시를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까지 확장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삼성과 반도체 계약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AI용 첨단 반도체 하드웨어 5, 하드웨어 6, AI5, AI6 칩이 되겠죠. 그리고 테슬라의 AI 훈련 시설인 코어텍스 역시 H100을 8만 1000대까지 늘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AI 투자 때문에 영업비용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로보택시 iOS 앱이 출시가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미국과 캐나다 모든 사람이 다운로드 가능하다라고 해요. 올해 연말까지 미국인 절반이 로보택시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했는데, 일단 그 저변은 마련이 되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I 동반자 그록 역시 미국 시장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죠. 자, 그리고 테슬라가 지속 성장하기 위해서는 역시 배터리 제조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현재 미중 무역 갈등도 있고 계속해서 관세 전쟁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지역별로 현지화하겠다라고 테슬라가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중 무역 갈등이 되면 중국으로부터 배터리 수입이 어려워지죠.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는 텍사스 리튬 공장을 2025년 4분기부터 가동하고요. 네바다에 있는 LFP 배터리 생산 라인 역시 내년 1분기부터 생산을 시작할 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FSD 기술의 발전이 되겠죠. FSD 버전 12가 나온 다음부터는 이렇게 FSD 사용 마일리지가 수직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거의 이제 60억 마일까지 다다랐어요. 테슬라가 전에 약속했던 게 60억 마일을 넘어서게 되면 비감동력 FSD, 즉 완전 자율주행을 달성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거의 이제 고지에 다다랐습니다. 자, 이는 AI 학습 용량 상승에 따른 결과라고 볼 수 있겠고, 거의 두 그래프가 같이 가고 있죠. 현재 올해 9월 기준 H100은 8만 1000개가 있다라고 했는데 그 동급 GPU 기준으로는 12만 대 용량까지 가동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번 어닝 리포트에서 매출액 증가와 현금 흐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역시 이 에너지 부분의 끝없는 성장이 계속해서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에너지 저장 배치 TTM 기준의 실적이 있는데 이제 45기가와트시까지 이르렀어요. 미국의 라스롭 공장의 연간 capa가 40기가와트시고 메가팩 상하이 공장도 40기가와트시의 연간 capa를 갖고 있는데 두 개 합치면 80기가와트시죠. 아직 이제 45기가와트시 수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아직 보여줄 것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매출액이 지금보다는 2배 정도 성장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휴스턴 메가팩 공장도 내년부터 가동이 된다라고 해요. 이 공장의 capa는 무려 50기가와트시로서 라스롭 공장보다 10기가와트시가 오히려 더 높은 상황이에요. 휴스턴 메가팩 공장도 풀 가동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실적이 3배 다 증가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끝없는 성장이 이어지고 있어요. 이번에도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고 AI 전력 인프라라든지 신재생에너지 인프라가 계속해서 증가하기 때문에 끝없는 성장이 이어질 분야입니다. 앞으로도 기대가 될 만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에 따라 새로운 신제품도 출시를 하고 있어요. 메가팩 3 4개를 통합한 메가블록을 출시를 해서 더욱더 신속하게 전력망을 구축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메가팩 3개, 4개를 따로따로 설치하는 것보다 메가블록으로 한 번에 설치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 게 테슬라는 충분한 유동성을 보유하고 있고 불확실한 시기에도 탄탄한 재무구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역시나 이 부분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현금 보유 상황을 살펴보면 잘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현재 OP 마진율은 좀 떨어집니다만, 즉 영업이익률은 좀 떨어집니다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AI 소프트 기반 수익이 가속화되면서 좋아질 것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역시나 가장 중요한 멘트는 가장 마지막에 있죠. 바로 이 부분이 되겠는데요. 영문으로 살펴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뭐 사이버캡이라든지 테슬라 세미 트럭이라든지 메가팩 3라든지 2026년부터 대량 양산을 시작할 것이고 옵티머스의 첫 번째 생산 라인이 지금 설치가 되고 있다라고 해요. 자, 그러니까 테슬라의 파괴적 혁신과 파괴적 성장은 내년부터입니다. 사이버캡과 옵티머스가 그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생산 라인이 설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제품들 하나하나는 엄청난 투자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현금 흐름은 너무나도 좋아요. 이번 3분기에 최대 영업활동을 통한 현금 흐름 6 billion 이상을 만들어냈고요. 자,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 돈 기준 거의 57조 원의 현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Free cash flow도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순수익도 계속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탄탄한 안정된 재무구조 상황에서 새로운 사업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지속 투자가 필요해요. 이번 어닝 리포트에 있는 사진들을 살펴보면 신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모델 3, 모델 Y 스탠다드, 모델 3, 모델 Y 퍼포먼스 제로백 3.3초죠. 모델 YL 6인승 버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가 텍사스는 이제 50만 대까지 생산을 마쳤고요. 옵티머스는 곧 있으면 이제 대량 양산에 들어갑니다. 현금 흐름 계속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속 투자가 필요해요. 자, 사이버캡과 옵티머스가 내년부터 대량 양산됩니다. 투자를 주저하실 필요가 없겠죠. 계속 아트라온TV 함께 하시기 바라면서 내일 어닝 콜과 관련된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